오늘은 새우장을 만들어 볼게요. 가을이 되니까 맛있는 게 사실 주변에 너무나 많이 있는데 가을하면 또 생각나는 식재료 새우잖아요. 가을 대하. 제가 오늘 새우장을 아주 쉽고 간편하게 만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구입을 하실 때 전체적으로 색깔 보시고 색깔이 일정한 거, 새우에서 약간 붉은 톤이 올라오는 거는 신선도가 좀 떨어졌다는 얘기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새우 보셔서 머리 부분하고 몸통 부분하고 색깔이 똑같아야 돼요. 그게 훨씬 더 신선한 새우거든요. 그래서 좀 광택이 있고 단단하고 색깔이 일정한 새우로 준비를 하셔서 이렇게 등의 색깔을 보시고 까맣게 보인다 그러는 경우는 내장 제거를 하시고, 까맣지 않은 경우는 내장이 들어있지 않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색깔을 보시고 첫 번째, 두 번째 마디 등에 찔러서 이렇게 당겨 보시면 내장이 빠져나옵니다. 이렇게 이제 손질을 마친 다음에 다시 한번 이제 흐르는 물에 헹궈서 물기를 빼놓으시는 거예요. 레몬 얇게 슬라이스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국물에 들어갈 양파 갈은 상태에서 이렇게 큼지막하게 썰어서 대파 어슷하게 고추, 청양고추. 그 다음에 장물을 만들 건데요. 양조간장 1컵, 물을 간장과 동량, 맛술 반 컵, 설탕을 좀 넣어주세요. 그리고 다시마 한 장 넣으시고 우리 썰어 놓으셨던 양파, 이렇게 재료들을 다 넣으시고 중불에서 끓이셔가지고요. 팔팔팔 끓어오르면 그때부터 시간을 재시고 2, 3분 후에 불을 끄신 다음에 완전히 식혀서 새우에 부어주시면 됩니다. 물기 빠진 새우를 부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고추, 그리고 위에다가 레몬을 이렇게 덮어주시는 거예요. 레몬이 새우의 비린내를 제거해줍니다. 그래서 레몬을 덮고, 그리고 여기 이제 장물을 부으시는데 건더기가 들어가지 않도록 채를 놓고 부으시면 돼요.
이렇게 간장 끓여서 식혀서 냉장고에 넣으시고 최소한 24시간 이상 냉장고에서 숙성을 해주시는데, 저는 이틀 냉장고에 넣어놨던 거 지금 꺼내왔거든요. 이렇게 해서 껍질을 이제 머리를 이렇게 비틀어서, 머리를 이제 비틀어서 자르시고 껍질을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위에서 잡아 당기는 게 아니고 아래 다리 쪽에서 위쪽으로 이렇게 하시면 한 번에 싹 벗어져요. 머리를 자르고.